타이페이 Main Station. 멋지다. 자, 저는 이제 타이페이 중앙역에 왔어요. 기차역에. 어, 타이중 갈 때 가는 기차를 제가 미리 예약을 해놔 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좀 알려드릴게요. 자, 타이페이에서 타이중으로 갈 때 기차표 예약하는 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고속열차 말고 일반 열차입니다. 이게 일반 열차 예약하는 홈페이지고요. 이 홈페이지 링크는 제가 어, 밑에 자세한 내용을 좀 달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어, language를 한국어로 바꿔줘요. 자, 출발역을 타이페이, 타이페이 이렇게 정해요. 타이페이는 출발역이 천 번이에요. 천 번. 그 다음에 도착역은 타이중. 여기 타이종으로 돼 있어요. 타이종. 타이종은 삼천삼백 번입니다. 이 번호만 확인하시면은, 어, 틀릴 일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는 날짜를 지정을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시간대는 대충 몇 시쯤 출발할지 그 비슷한 시간대로 딱 선정을 하면, 여기 선택을 하면 그 이후의 시간이 쭉 뜹니다. 만약에 아홉 시, 아홉 시부터 그 이후로 기차 시간이 쭉 나와요. 여기서 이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여기 즈창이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 즈창이라고 되어 있는 게 신형 열차입니다. 그래서 시설도 조금 더 잘 되어 있고 깨끗하니까 가능하면 좋은 거 타면 좋잖아요. 이 즈창을 이용하시는 걸 추천을 좀 해드립니다. 저는 열한 시 오십팔 분 거 즈창 요거를 이제 예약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이제 여권번호, 여권번호를 치셔야 됩니다. 꼭 여권번호를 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수량, 여기 아래 몇 명이냐 요거를 이제 수량을 선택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지창 열한 시 오십팔 분 출발, 두 시 십삼 분, 두 시간 십오 분 걸려요. 환승은 없고, 어, 승차권은 삼백칠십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선택을 하시고 로봇이 아닙니다 한 다음에 다음 단계로 넘어가 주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제가 중요한 거 헷갈리실 수 있는 걸 하나 알려드릴게요. 십이 호차에 십칠, 십구가 됐어요. 이렇게 십칠, 십구 떨어져 있잖아요. 근데 대만 요 열차는 십칠, 십구가 붙어 있는 좌석입니다. 십칠, 십구 뭐 이렇게 홀수면 홀수대로 짝수면 짝수대로가 붙어 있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요게 어 떨어져 있네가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게 붙어 있는 좌석입니다. 총 금액이 칠백오십 이렇게 나왔죠. 그 다음에 이제 결제하시면 돼요. 온라인 뭐 여기 보면은 역창구 아멕스 뭐 이런 거 있는데 이렇게 온라인으로 하셔가지고 카드 결제 다음.
아래 발권 방법을 숙지하시기 바라며 발권은 출발 이십 분 전까지 가능합니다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십 분 전에 에, 무조건 가셔서 발권을 해야 돼요. 이게 끝이 아니에요. 가셔서 발권을 해야 됩니다. 기차역, 제가 이제 타이페이 중앙역으로 가서 탈 거니까 그 역에 가서 이 큐알코드나 바코드를 보여주시면은 바로 현장에서 실물 티켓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기계로 해도 되고 사람이 있는 데서 해도 되는데, 어, 일단은 뭐 사람이 없는 데서 기계로 제가 좀 한번 해볼게요. 한국어 승차권 발급.
예약 정보를 입력하거나 큐알코드 스캔하여 승차권을 수령하세요.
큐알코드를 좀 미리 받아오면 좋죠. 네, 여기 이제 됐어요. 제가 예약한 게 이제 떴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확인.
승차권 인쇄 중 잠시만 기다리세요. 승차권 인쇄 완료. 승차권을 꺼내세요.
끝. 쉽죠? 자, 타이페이 여행을 모두 마치고 오늘은, 어, 타이페이를 떠나서 타이중으로 이동하는 날입니다. 고속열차를 타고 가면 한 시간이고 뭐 일반 우리나라 그 새마을 열차 같은 걸 타면 두 시간인데 기차역이 다릅니다. 근데 타이중의 주요 볼거리들, 뭐 맛집들이 모여 있는 데는 고속열차를 타면 안 돼요. 그게 좀 더 멀고 일반 열차를 타야 그 기차역 주변에 있어요. 그래서 어 뭐 고속열차를 타면 한 시간인데 일반 열차 있는 데까지 또 한 이십 분 정도 이동을 해야 되니까 사실은 뭐 아주 큰 차이는 아니지 않나 싶어요. 시간상으로는. 돈은 좀 더 비싸고. 그래서 저는 오늘 어쨌든 일반 열차를 타고, 어, 타이중으로 두 시간 지금 이동을 합니다. 티켓을, 어, 수령을 한 다음에. 음. 오십팔 분 삼 비. 삼 번 플랫폼 B 사이드 이렇게. 다 이유가 있겠지.
凡送行旅客，请伫要求站牌车。 Next stop, Banqiao. Passengers for Taiwan High-Speed Rail.
이거 우리나라 황남빵 같은 거. 계란이 들어있는 거.
来，
에, 물?
要什么？
물. 물. 하고 이게 뭐지?
便当。
아, 도시락. 도시락 있어. 네.
一个来，我拿。
네. 하나면 되겠지?
一百二。
네.
예.
대만 기차를 타면 도시락을 또 먹어야 되는 게 국룰인가 봐요. 예, 카트가 지나다니니까 구입을 하면 됩니다. 밖에서 사와도 되고, 버스나 전철에서는 뭐 껌하고 사탕도 안 돼요. 거기 벌금 삼십만 원 냅니다. 큰일 납니다. 유일하게 기차에서는 먹을 수 있어요.
어, 푸짐해.
아까 먹던 거랑 비슷하네, 옆 사람들이.
여기가 나이서 이것도 달라. 이건 생선 같은 건가?
꽤 많이 들었네.
음. 구성이
두, 두부 같은 건가? 기왕이면 맛있는 도시락을 사와서 먹으면 좋겠다.
Taiwan High-Speed Rail, please transfer at Hsinchu Station.
기차를 타고 이렇게 오니까 꼭 일본 온 것 같다.
扫 Q R code，扫那个 Q R code。
아, 큐알, 큐알 코드. 응. 응. 자, 타이중에 도착했습니다. 생각보다 도시가 한산한 것 같은 느낌이면서 그러면서도 또 도시가 작지는 않아요. 또 위치상으로는 우리나라 대전쯤 되는 위치인데 분위기는 대전 같은 분위기는 아니에요. 딱 나오면 어, 부산 같은 느낌도 좀 있고, 아무튼 도시가 생각보다는 그래도 한적한 듯 하면서 어, 좀 번화한 느낌이 드는 도시예요. 숙소에 체크인을 해야 되는데 숙소 체크인이 네 시여 가지고 시간이 한 한 시간 정도, 한 시간 반 정도 남거든요. 그래서 이제 맛집 털이 또 한번 잽 한번 날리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현지인 추천으로. 이게 고기 완자인가? 음, 음, 스파이시하다. 냄새는 완전 짜장면 냄새야. 완전 완전.
三 C 是电子产品。还有吗？
这样目前就这样。
음.
对，然后然后我们我们的货，
됐어.
我们的货是从这
요게 콜드, 요게 hot.
嗯，
어우. 이 팔십오 도 커피가 진짜 독특해요. 완전 단짠 단짠 커피의 최고봉. 이 짭짤한 위에 부드러운 완전 눅진한 크리미한 요 거품 요게가 요게 압권입니다.
呃，我们不好意 思，我们不不不太不太了解。
타이페이에서는 나는 이 따뜻한 게 더 좋았는데 여기선 차가운 게 더 낫네.
Enggak, ini ini dihitung dari 成本 kita, ini dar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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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i ya kita jual ke customer berapa.
이 크림이 너무 약해 여기.
所以所以你的意思是这个是我们我卖给我客户。
음. 냉장고도 있어. 테이블도 있고. 세면대, 변기 따로, 샤워실 따로. 완벽해. 완벽해. 마음에 들었어.